여러분들은 남극에 대해 궁금한 점들이 있으신가요? 이름만 들어도 아득하게만 느껴지는 남극, 알고 싶어도 쉽사리 알 수 없는 남극. 극지연구소에서 진행했던 이벤트에서 나온 남극 관련 질문들을 실제 남극에 계신 연구원분들이 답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남극에도 휴가가 있나요? 휴가는 어떻게 보내시나요?
기지에서의 여가 시간 보내는 것도 한국에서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 젊은 대원들 같은 경우는요, 본인 체력 향상을 위해서 기지 내에 마련되어 있는 체육시설에서 헬스, 뭐 조깅이나 아니면 뭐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것들을 즐기면서 체력 단련에 증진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기지에 와서 새로 생긴 취미활동이 있어서 취미활동을 즐기는 편이고요. 당구를 좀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평일과 다르게 시간이 더 많기 때문에 더 다, 더욱더 다양한 활동을 즐기고 있는데요. 남극이라는 이런 아름다운 풍경, 이런 것들을 즐기기 위해서 트레킹을 하는 대원들, 이런 대원들이 제일 많은 편이고요. 트레킹을 하면서 또 카메라를 가지고 가서 카메라로 좋은 풍경들과 좋은 추억들을 사진으로 남기는 대원들이 가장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치킨이 먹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가장 먹고 싶은 한식은?
어, 치킨은 세종 치킨도 꽤 괜찮습니다. 여기 셰프님이 요리를 워낙 잘하셔서 치킨도 가끔 해주시는데 너무 맛있어서 대원들이 잘 먹곤 합니다. 한식이요? 음, 한식은 워낙 셰프님이 요리를 잘하셔서 저는 전혀 생각나지 않는데요. 다른 대원들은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뭐 대표적으로 뭐 양평해장국, 족발, 양곱창구이, 평양냉면, 뭐 수원 왕갈비.
남극에 대한 질문과 연구원분들의 생생한 답변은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